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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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대천보다는 사람이 없네. 확실히, 그치? 진작에 일로 올 걸 그랬네. 어우, 눈이 안 와서 살 것 같아. <laughs> 아, 이따가. 해난 것 좀 봐. 이따가 선셋도 볼 수 있을 것 같아.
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
아우, 자전거 타고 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. 아, 진짜. 그때 알아놓길 잘했다, 자기야. 그치? 사람이 더 없네, 그때보다? 겨울이라 그런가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아니, 서비스로 주시는 건 좋았는데 당초에 여기서.
물 살짝 넣고 쪄먹지 뭐. 이렇게.
그래, 조개찜으로 먹으면 되겠네. 멍게는 그냥
가위 어디 있어?
라면에다가
아니, 이건 라면에 못 넣는 게 회로 먹어야지.
회로 먹는 거야?
나 이거 손질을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손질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?
인터넷으로 찾아? 그냥 호로록 하고
응?
호로록 하고 입에 넣으면 안 되나? 그냥 하나씩? 자기야, 입으로 먹어 그냥 호로록.
<laughs> 씻어서 먹어야지.
아유, 씻으나마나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. 왜 침이 고이냐 근데? <laughs> 어? 그냥 한 입씩 먹자.
잠깐만, 이건 먹는 거야? 이거는 먹는 거 아니지 이거는?
안 본 거 같아.
그지? 이건 내장 같은지?
어, 못 본 거 같아 그냥. 어.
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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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나는 저 조개찜을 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어떤 서비스가 얼마나 더 맛있을지.
형 먹어. 다 익었는데. 이 강도다리.
강도다리?
응. 가리비. 오.
이거 먼저 좀 한 잔 따라.
우선 하나 먹어보고. 와. 음.
침 고인다. 자기야,
응?
회도 좋고 조개찜도 좋고 굴도 좋은데 냉장고에 있는 쥐포가 그렇게 먹고 싶네. <laughs>
와.
나 저번 주부터 먹고 싶은데 자기가 안 꺼주더라.
아, 귀찮게 진짜.
아니, 그게 맥주 안주로 먹으려고 산 건데 계속 소주만 먹으니까 안 먹어지는 거야.
아, 꺼줄게.
미안해. 지금 너무 추운데.
뭐 따져 있는데? 몇 개 먹었구만.
나 안 먹었어.
왜 따져 있어?
모르지?
어디서 샀는데?
인터넷 샀지.
근데 따져 있어 왜? 자기가 딴 거 아니었어?
안 땄는데? 그 누가 먹었나? 오면서?
도장 거?
3장? 4장?
세 장만 줘, 세 장.
4장?
아니야, 많이 먹으면 안 돼.
2마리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자기 두 마리 먹어, 나 한 마리 먹어.
진짜지? <laughs> 이렇게 쥐포가 먹고 싶더라고.
집.
춥지. 제대로 회도 못 먹고.
어, 진짜 두툼하다.
쫀디기도 먹고 싶은데 쫀디기는 장박지에 있지?
응.
장박지에 쫀디기 가지려고 와야 되는데. <laughs> 쫀디기 먹고 싶어. 나 살짝 갈색으로 태워주는 거 부탁. 플리즈. 손도 쬐가면서 해, 추우니까.
우유에다가 <clears throat> 이거 식초 섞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, 자기야. 나 지금 집 나온 지 며칠 됐지? 응? 며칠 됐어, 자기야?
이틀.
막 이게 잘 항상 안 열리더라. 난 뚜껑이 잘 안 맞나?
여기 <laughs> 여는 데가 여기 있잖아, 요렇게.
<laughs> 아니, 힘이 안 된다고.
아니, 여기 이렇게.
봐봐, 자기도 안 되면.
아우, 뭐 이거 버려.
<laughs> 한 방울, 두 방울, 셋, 넷.
아우, 신네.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많이 넣은 건 내가 먹을게.
응. 됐어.
자기는 조금 먹을래?
응.
아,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.
아이, 내 거 내지 마.
어우, 자기야!
응?
그 맛이야.
뭐?
그 왜, 불가리스?
응.
그 맛인데?
왜?
또 뻥 뚫려 있다고. 바닥이 무섭게.
스카이워크야? 그러네. 아.
더 무섭게. 유리로 안 돼 있고. 더 무섭게 뻥 뚫려 있네.
오.
어우, 진짜. 아휴. 아, 추워서 계속 눈물이 나.
지갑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? 내 잠바가 안에 있나?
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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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아빠는 왜 안 와?
마트 놓고 와가지고 차 갔다가 다시 올라오는.